미국 증시 어제 10월 31일 금요일에 핵심 이슈 톱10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의 결정이 시장 분위기를 흔들었습니다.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했지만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명확한 신호를 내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완화 기대감이 꺼졌다며 실망이 확산됐습니다. 이 때문에 통화정책 방향이 불확실해졌고 투자 심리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일부는 연준이 너무 신중하다고 평가했고 다른 쪽은 물가를 잡기 위한 전략적 인내로 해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물가 지표에서는 완만한 둔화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시장은 성장과 물가의 균형이 잡혀가는 중이라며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기술주가 다시 힘을 냈습니다. 나스닥은 AI와 반도체 섹터 중심으로 랠리를 주도하며 성장주 중심 장세가 재점화됐습니다. 특히 반도체주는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 수요 기대에 반응하며 최근 조정 구간에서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엔비디아, AMD, 마이크론 같은 종목이 다시 시장의 중심으로 복귀했습니다. 반면 에너지주는 약세였습니다. 유가가 하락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단기적으로 에너지 섹터의 모멘텀은 약화되었습니다. 금융주는 관망세가 이어졌습니다. 금리가 동결된 상황에서 대출 마진과 투자 수익 개선 기대가 크지 않아 주요 은행주가 제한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한편 아마존은 완벽한 서프라이즈를 보여줬습니다. 클라우드 부문 AWS 매출이 크게 성장하면서 시장 컨센서스를 가볍게 뛰어넘었고 주가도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애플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서비스 매출이 사상 최대를 기록하면서 하드웨어 의존도를 낮추고 안정적 수익 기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결국 최근 미국 주식시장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기술주는 여전히 시장의 모멘텀 중심에 있고 방어는 현금 비중, 단기채, 퀄리티 대형주로 대체되는 흐름입니다. 퀄리티 대형주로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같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은 안정적인 주식이 적절할 수 있습니다. 11월 전략은 AI 반도체 중심의 테크 코어에 안정적 방어 자산을 곁들이는 포트폴리오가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기회를 잡을 현실적 해법으로 보입니다.
끝. 감사합니다. 래리AI.